자, A스텝 봅니다. A스텝 이거 15번만 풀어주고 나머지는 안 풀어줬지? 56페이지야. 1번. N이 2의 n제곱일 때 S, N은 n으로 정한다. 그러니까 얘가 지수가 뭐냐? 라는 걸 묻고 있는 문제네. 그러면 m은 자연수일 때 뭐 물어봤냐면 s의 2의 5m 플러스 3 나누기 2의 5m이니까 요거 지수 계산하라는 소리야. 우리가 나눗셈을 할 때는 지수끼리 뭐 한다? 빼준다. 얘가 더 커. 3을 더했으니까. 그럼 5m 플러스 3에서 나누니까 빼는 거야, 5m을. 이렇게 사라지지. 2의 세제곱만 남네. 지수가 뭐냐라고 묻는 거니까 3이 답이 되겠지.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2번. 자, 2번. 자연수 A, B, C, D에 대해서 x의 a제곱, y의 b제곱, z의 c제곱의 전체 d제곱이 x의 16제곱, y의 20제곱, z의 24제곱이래. 자, 이거 이렇게 분배할 거 아니야? 그러면 a 곱하기 d, ad가 16이야. 그럼 bd는 20이야. Cd는 24야. 모두 다 똑같이 d를 곱했는데 그럼 얘는 세 개가 모두 다 최대 공약수가 4잖아. 5 곱하기 4, 6 곱하기 4. 그러면 d는 4이겠지. 근데 d가 최대 공약수가 4. 네 자연수 A, B, C, D에서 그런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최소값. 왜냐면 D가 제일 커야 나머지 A랑 B랑 C를 더한 게 제일 작을 거 아니야. 이해됩니까? 그럼 A는 4, B는 5, C는 6. 요거 세 개 더하면 답은 15. 이렇게 풀겠지. 자, 지금 조금 빠르게, 지금 이거 A스텝을 다 풀어줄 거라서 조금 빠르게 나갈 거야. 대신 너네는 스탑하고 다시 듣고 이렇게 하면 돼. 자, 그 다음 거. 3번. 4의 세제곱 더하기 4의 세제곱 더하기 4의 세제곱 분의 3의 5제곱 더하기 3의 5제곱 더하기 3의 5제곱 곱하기 9의 제곱 더하기 9의 제곱 더하기 9의 제곱 더하기 9의 제곱. 그 다음에 자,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똑같은 거를 3개 더한다라는 건 곱하기 3을 붙이는 거야. 똑같은 걸 3개 더했으니까 곱하기 3을 붙이는 거야. 똑같은 거 3개 더했으니까 곱하기 3을 붙이면 돼. 똑같은 거 4개 더했으니까 곱하기 4를 붙이면 된다고. 요거 두 개 없어져. 이건 더 이상 없앨 거 없는데. 자, 3이랑 얘랑 만나면 3의 6제곱, 2의 6제곱, 4의 세제곱은 4가 2의 제곱에 그것의 세제곱이니까 지수법칙 쓰면 이거 두 개 곱해서 2의 6제곱. 자, 4가 또 있어. 일단 4는 그냥 둬봐. 9의 제곱이면 9는 3의 제곱이니까 2 곱하기 2에서 3의 4제곱. 요거 두 개는 통으로 그냥 다 사라지겠지. 그 다음에 이건 3의 6제곱, 3의 4제곱이니까 6에서 4 빼면 3의 제곱만 남고 아래 4, 4분의 9. 요렇게. 그래서 A랑 B랑 더하면 어떤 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8의 2019제곱이랑 3의 712제곱의 1의 자리 숫자야. 자, 이거 8, 8의 1제곱, 8의 2제곱은 8, 8의 64, 8의 세제곱은 1의 자리 숫자만 구해봐봐. 4에다가 8 곱할 거 아니야. 4, 8에 32. 또 8의 4제곱은 여기에다가 8, 2, 16. 그 다음에 8의 5제곱은 6, 8에 48. 반복돼. 어떻게 되냐면 끝자리만 생각해봐. 8, 8, 8에 64, 4, 8에 32, 2, 8에 16, 6, 8에 48. 4개씩 반복. 3도 마찬가지야. 3, 1은 3, 3, 3, 9, 27. 그러니까 7, 끝자리가 7, 7, 3, 21, 1 곱하기 3 하면 3. 모든 자연수는 거듭제곱을 했을 때 최대 4개의 수가 반복돼. 그러니까 이거 지금 4개로 나눠서 나머지가 얼마인지, 얘도 4로 나눠서 나머지가 얼마인지를 생각해보면은 끝자리 숫자를 맞출 수 있겠지. 그래서 더하면 답은 3이 나와야 돼. 이거 니네가 직접 해봐. 그 다음에 5번. 자, 1번. 마이너스 1의 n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n 플러스 1제곱. 자, 이거 마이너스 1은 이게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지. 그러니까 이거는 나눠서 푸는 거야. n이 짝수야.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1이 돼. 짝수에다 1 더했으니까 홀수 되니까 마이너스 1, 0이야. n이 홀수야. 이거 홀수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 홀수에다 1 더하면 짝수야. 그럼 플러스 1, 0. 얘는 항상 0이야. 1번은. 두 번째 거 마이너스 1의 2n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의 2n이다. 자, 이것도 자, 1 대입해봐. 이거는 2고 이건 3이니까 홀수 짝수니까 더하면 0이지. 얘한테 2 대입해봐. n이 만약에 짝수야. 이건 4 더하기 1에서 홀수. 그럼 얘는 짝수. 홀짝이 무조건 하나씩 나오니까 이것도 무조건 0이야. 어떻게 더하더라도 0이다. 자, 세 번째 거는 a의 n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a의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a의 n 플러스 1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의 n제곱이다. 자, n이 짝수래. 짝수 또 아무거나 제곱 넣어봐. 2를 넣어봐. 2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의 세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바깥으로 나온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2 대입하면 a 세제곱, 2 대입하면 플러스여도 상관이 없다. 그러면 얘네들은 안 없어지네. 그러면 2a 제곱 마이너스 2a 세제곱 요렇게 나오니까 얘 같은 경우는 안 바뀌어. 이 지금 제곱은 뭐였냐면 n이었고 얘는 n 플러스 1이었어. 그러니까 이 상태로 끝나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얘는 넣어보는 거야.
자, 짝수면 이렇게 됐어. n이 짝수면. 이번에는 n이 홀수야. n이 홀수다. 그럼 1 대입해봐. 1, a 1 대입해봐. 짝수니까 a제곱. 1 대입해봐. 마이너스 a제곱. 1 대입해봐. 마이너스 a. 없어지고 없어져. 0 대 n이 홀수면 0이다. 그래서 홀수나 짝수 아무거나 하나를 대입을 해보는 거야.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6번. 대장균은 30도씨에서 40분마다 3배씩 증가한대. 자, 첫 번째 거 가. 30분마다 40분마다 3배씩 증가한대. 그럼 처음에 대장균이 3의 10제곱 마리가 4시간 후에 4시간이래. 4시간이면 몇 분이야? 6, 4, 240분. 얘는 지금 40분마다니까 나누기 40을 해보면 6번이 뭔가 증가를 해. 6번이면 3배씩 증가해. 얘한테 3 곱해. 처음에 3 곱하면은 3의 10의 제곱, 그다음에 3의 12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6번을 가는 거니까 얘는 3의 16제곱이 되겠지. 6번, 3을 6개 곱한 거니까. 자, 나는 1mm인 커다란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오른쪽 그림같이 계속 포개어 접는데, 그럼 봐봐, 이렇게 접으면 2배 되지. 그걸 그대로 접으면 4배가 돼. 그러니까 계속 그 두께는 2배씩 늘어나. 20번 접었대. 그러면 처음에 1에서 한 번 포개면 2가 된 거야. 두 번 포개면 2의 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해서 20번이니까 2의 20제곱이 되는 거야. 2의 20제곱. 2의 20제곱이면은 지금 얘랑 얘랑 누가 더 크냐를 비교할 건데 계산은 직접 못해. 그러니까 16이랑 20 최대 공약수가 얼마야? 4제곱이야. 2의 4제곱에 5제곱. 아, 5제곱에 4제곱. 요렇게. 그러면 둘 다 4제곱 4제곱 있으니까 이거 둘 중에 더 큰 것만 생각하면 되는데 이건 81이고 이건 32니까 훨씬 커. 직접 계산해보는 겁니다. 이거는 안에 것만. 자, 그 다음에 7번. 마이너스 y분의 x세제곱의 p제곱 나누기 xq제곱분의 y제곱의 전체 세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2y분의 x제곱의 전체 제곱은 y의 r제곱분의 4x 5제곱이다. 요렇게. 자, 이거 p제곱 분배해줘야 돼. 근데 요거 지금 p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몰라. 근데 일단 봐봐. 요거 짝수지. 이거 제곱이니까 이거 플러스로 바뀌지. 이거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얘는 짝수일 수밖에 없어. 지금 p가 1에서부터 3 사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p는 짝수는 2밖에 없는 거야. 이거 2라고 그냥 집어넣을 수 있어. 이거 부호 플러스로 바뀌고 y제곱분의 x의 6제곱. 자, 이거 나누기니까 그냥 뒤집어. Y의 6제곱. 뒤집어 x의 q제곱이니까 x의 3q제곱. 얘도 뒤집어 x의 4제곱. 그 다음에 2y의 제곱이니까 4y의 제곱이다. 이렇게. 그럼 y 제곱 제곱 없애고, 그러면 또 x 4개 x 6개니까 이건 2개만 남아. 분모에 y 6개 남고, 그 다음에 얘는 x제곱이었어. 4 있었고, x제곱이랑 3q가 만나니까 x의 3q 플러스 2, r은 6인 거고, 얘가 5가 나오려면 q는 1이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p는 2, q는 1, r은 6. 이렇게 푸는 문제 되겠습니다. 그 다음 거 멈춰놓고 꼭 다시 천천히 풀어봐야 돼. 8번 a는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2, c는 1일 때. 자, 이거는 진짜 웬만하면 너네가 풀 수 있지 않니? 이거? 근데 얘분의 6a제곱 b제곱 c 빼기 12 a제곱 b c제곱 플러스 3a b의 제곱 c 제곱이니까 다 대입하는 게 아니고 먼저 이렇게 정리해. 3, 6, 2 a제곱 b제곱 c만 남으니까 c분의 2. 그 다음 이렇게 정리해. 또 마이너스 3, 4. 그 다음에 a제곱 b는 남아 분모에 c는 사라져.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분배해주면 3은 사라지고 a만 남고 b제곱 c제곱 사라지니까 이거네. 여기에다가 abc 대입하면 어렵지 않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잠깐 끊어서 갑니다.